안녕하세요, 엄근진입니다. 여러분, 이십오 년도도 벌써 십이월이네요. 이십육 년도 목표도 어김없이 운동 아니신가요? 자꾸 신년 계획으로 운동을 세워도 그게 얼마 못 가서 실패하게 되고, 운동을 손 놓으니까 또 살이 찌게 되고 이게 반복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현재 헬스를 육 년 가까이 하면서 깨달은 것들이 있는데 끝까지 한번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헬스를 시작하기 전에 도움이 많이 되실 거라 생각합니다. 일월에 헬스장에서 가장 많이 보는 풍경이죠. 다이어트 신년 계획으로 많이 하시겠지만 보통은 이제 또 여름 목표로 하시는 분들도 많으시잖아요. 근데 생각보다 몸은 단시간에 그렇게 좋아지지 않습니다. 이 사실을 저도 운동을 처음 했을 때도 되게 잘못 알고 있었고, 실제로 주변에 많은 분들도 이런 사실을 잘 모르시더라고요. 예를 들면 에스엔에스에 보면 몸 좋으신 분들 되게 많으시잖아요. 물론 실제로 다 몸이 좋으신 분들이겠지만 에스엔에스에 있는 것들을 전부 믿으시면 안 돼요, 여러분. 에스엔에스를 어쨌든 지금 많이 접하다 보니까 여기에 눈이 너무 많이 길들여지셨어요. 이 배우 사진 보면 어떤 생각 드세요? 예전에 이 배우의 몸을 봤을 때 우리 엄청 몸짱이라고 생각을 했었잖아요. 근데 지금 보면은 엄청 몸이 좋지 않다 이런 생각들 하지 않으세요? 실제로는 저 몸 만드는 것도 엄청난 노력과 식단이 들여져서 나온 결과물인 거를 이제 제가 운동을 하다 보니까 깨닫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 운동을 먼저 시작하기 전에는 한번 냉정하게 생각을 해보시고 앞서 얘기 드렸던 몸은 생각보다 빨리 좋아지지 않는다는 사실을 인정하고 깨닫는 게 운동을 시작하는 첫걸음일 거라 생각합니다. 두 번째는 목적과 취향에 맞는 운동을 선택하셔야 돼요. 우리가 운동을 시작한다고 하면은 쉽게 생각하는 게 러닝을 하시거나 아니면 헬스장 가는 거잖아요. 물론 시작하는 것 자체가 너무나 좋고 의미가 있는 거지만 꾸준히 해야 되는 측면에서 봤을 때는 이렇게 맹목적으로 남들이 하니까 러닝을 하거나 따라서 헬스장을 가거나 이렇게 하는 건 좋은 방향은 아니라고 생각해요. 저 같은 경우에 운동을 왜 하냐고 보통 이렇게 물어보시면은 솔직히 미용 목적으로 한다고 말을 하거든요. 그래서 헬스장을 가도 저 같은 경우에는 좀 보디빌딩식으로 운동을 많이 해요. 운동을 하는 게 물론 건강 목적이겠지만 좀 더 세분화해서 그 목적을 정할 필요가 있어요. 여러분이 큰 몸을 원하시거나 좀 스트렝스를 기르고 싶은 목적이라고 하시면은 파워리프팅 훈련으로 진행을 하시는 게 맞고요. 저같이 패션 근육이 목적이라고 하시면 보디빌딩 쪽으로 가시는 게 맞고, 그 외에 뭐 재활 목적이라든지 체형 교정을 원하시면은 필라테스로 가시는 게 맞겠죠. 이렇게 좀 본인이 운동하는 목적이 무엇인지 한번 곰곰이 생각해보고 좀 세분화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외에는 좀 취향적인 것도 같이 고려가 되면 좋아요. 예를 들면 이제 헬스 같은 경우에는 보통 혼자 하시는 경우가 많잖아요. 아무래도 혼자서 이렇게 헬스장 가서 쇠질을 하게 되면은 좀 지루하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 그런 것보다는 같이 어울려서 하는 그룹 운동이 좋다 하시면은 크로스핏 같은 거가 좋은 선택이 되겠죠. 아니면 그 이외에도 뭐 액티비티한 요소가 조금 더 가미되면 좋겠다 하시면 음, 복싱 같은 것도 좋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신년에는 한번 복싱을 배워보고 싶은데, 앞서 얘기한 것처럼 좀 이제 여러분들이 어떤 목적으로 좀 운동을 하시는지, 건강해지려고 하시는 건 맞지만 거기서 조금 더 세분화할 필요가 있다. 본인이 좀 외향형인지 내향형인지를 판단해서 취향이 어떤 취향 쪽인지도 한번 고려를 해보시는 게, 어, 좀 더 운동을 꾸준히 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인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세 번째 마지막 부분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마지막은 점진적 과부하를 원칙으로 계속 기록을 해두는 건데요. 사실 좀 원론적인 얘기긴 하죠. 근데 정말 운동하면서 이 기록을 하는 거는 너무 중요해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헬스를 주로 하다 보니까 요새 헬스, 헬스 기록 어플들이 워낙 좋은 게 많다 보니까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플을 써서 기록을 하고 있는데, 이 기록이 정말 중요한 게 어쨌든 본인이 성장하는 거를 계속 눈으로 봐야지 재미가 느껴지는 거잖아요. 이렇게 기록을 안 하고 그냥 단순히 본인 감에 의지해서 운동을 하게 되면은 뭐 결국 나중에는 좀 흥미를 잃게 돼서 운동을 그만두게 되더라고요. 꼭 기록하시는 거 너무 중요합니다. 이제 헬스도 마찬가지고 요새 러닝 같은 경우에도 뭐 페이스 체크라든지 거리 측정이라든지 이런 부분 어플 너무 잘 나와 있잖아요. 그래서 어떤 운동을 하시던지 간에 그 운동에 맞는 기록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성장해 나가시는 것을 꾸준히 지속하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렇게 단순히 기록만 하라는 건 아니고요. 이 기록을 통해서 본인이 파악하고 계속해서 난이도를 높여 가야겠죠. 점진적 과부하 원칙을 따르는 건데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점진적 과부하의 원칙을 지키기 위해서는 앞서 말씀드렸던 기록하는 거 있잖아요. 이거 정말 중요합니다. 뭐 다른 어떤 운동 채널을 가서도 기록하지 말라는 말은 없을 거예요. 정말 이 운동을 하면서 기록을 해나간다는 거는 뭐 백 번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은 중요한 거니까요. 여러분들이 운동을 해나가면서 기록을 하시고 점진적 과부하의 원칙을 지켜나가시면 좋겠습니다. 운동을 시작하기 전에 알고 가시면 좋을 것들에 대해서 몇 가지 알아봤는데요. 뭐 사실 그렇죠. 운동하는 것만 해도 힘든데 뭐 이런 것까지 알고 해야 되냐, 일단 시작하는 게 중요하지 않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맞는 말이지만 그래도 기왕 시작한 운동이고 하루 이틀만 하고 끝내실 건 아니니까 꾸준히 하실 거면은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이 세 가지는 정말 제가 운동을 그래도 좀 오래 하면서 중요하다고 느꼈던 것들이니까 한번 여러분들 운동 시작하시기 전에 곰곰이 생각해 보시고 꾸준히 하시고자 하는 운동 이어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도 도움 드릴 수 있을 만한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